이십일 대 국회에 합류하지 못한 미래통합당 중진 의원들이 여의도 인근에 새 둥지를 틀 모양입니다. 요것들이 또 무슨 개수작을 부리려고. 그냥 집으로 가면 될 건데, 어, 또 이 완전히 그냥 훈수정치, 패거리 정치 하려고 스텝 밟는 거 한번 보세요. 네? 음, 한 달 가까이 지금 이 부정선거 플레임에 딱 지금 어, 과도 나눠놓고 어, 요 스텝 밟는 거 한번 보세요. 음? 어, 육선인 김무성 의원, 그리고 삼선인 강석호, 뭐 김성태, 김학용 어, 등과 함께 어, 서울 마포에, 서울 마포에 공동사무공간을 마련하기로 한 모양입니다. 요것들이 앞으로 또 무슨 수작질을 하면서 가려고 그냥 집에 가가지고 그만 어, 푹 쉬지. 이 국회의원 금배지도 못한 것들이 어, 이렇게 지금 말도 안 되는 그, 이 스텝을 밟으려고 합니다. 예? 예. 음, 끝까지 한번 해보겠다 이거죠. 예. 그 비참함을 나중에 어, 맛보게 될 겁니다. 이 김무성 이 인간아. 아, 자, 그렇습니다. 자, 그렇고, 음, 자, 이 김무성이가 돈벌이 하려는 썩은 놈들, 뭐, 어, 극우 유튜브와 전쟁을 선포했죠. 극우라는 이 용어, 그리고 태극기를 또 들먹입니다. 어, 저는 이게 참 귀에 거슬려요. 귀에 거슬립니다. 자, 왜 귀에 거슬릴까요? 태극전사 전용우 귀에. 자, 이 인간이 지금 이리 이야기했죠. 지금까지는 참아왔는데 앞으로는 싸우려고 그래. 이 나쁜 놈들이야. 이 나쁜 놈들이라는 거는 어, 보수 우파 유튜브 전체를 거의 뭐 향해서 이야기하는 거는 마찬가지죠. 특히 태극기를 향한. 자, 이 김무성이가 자, 극우 유튜브들과 일전을 선포하며 한 말이다. 이렇게 지금 뉴스에 떴죠. 어, 유튜브에 공개된 한 언론사의 인터뷰 영상을 통해서 김 의원은 이들을 전부 돈 벌어 먹으려고 하는 놈들이다. 전부 썩은 놈들이라. 아, 기사에는 놈들이라고 했지만은 뭐, 이, 그 새끼 이런 말도 한 모양이더라고. 예? 그런 새끼, 정신 나간 새끼들 막 이런 그 용어를 사용한 모양이더라고. 자, 이런 원색적 비난을, 비난을 서슴지 않았다. 뭐 이거는 누구나 다 아는 내용입니다. 내가 이거 뭐 브리핑 하자고 김무성이 관련 주제 올린 거 아닙니다. 음.
자, 극우 유튜브 기고만장, 우파 다 죽여, 뭐 이렇게 김무성이가 얘기했어요. 어, 요 대목은 어, 뭐 맞다고 할 수도 있어요. 예? 맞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. 이 대목은 어, 쉽게 말하면은 부정선거 의혹 제기를 하는 저 유튜브 방송들 때문에 우파가 다 죽어, 이렇게 이야기하면 백 퍼센트 맞는 말이겠죠. 예, 그렇게만 이야기한다면. 음. 근데 그렇게 이야기 안 하죠. 아주 교활하게 극우 유튜브 기고만장 우파를 다 죽여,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왜 이렇게 이야기할까요? 왜? 음? 자, 여기에 한번 그걸 어, 다음과 같이 그걸 한번 볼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. 아, 여기 보면은 자, 이 극우 유튜브 저격은 통합당의 이십일 대 총선 참패 원인을 분석하는 도중에 나왔다. 자, 그는 아스팔트 태극기 부대가, 이게 중요해요. 아스팔트 태극기 부대가 아스팔트 태극기 부대가 엄청나게 큰 사이즈인 줄 알았는데 투표해보니까 아니라는 증명이 돼버렸다. 자, 이렇게 얼버무리면서 태극기로 칭했습니다. 아, 저는 이 용어를 그냥 지나가면 안 되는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걸 발견하고도. 자, 극우 유튜브들이 기고만장해서 우파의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을 비판해, 비판해서 다 죽였다고 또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. 자, 아스팔트 태극기 이꼬로 극우 유튜브. 그러니까 태극기는 극우다. 어? 아, 그 이야기죠. 자, 결국 걔네들은 다 돈 벌어먹는 놈들이다. 아, 자기들 조회수 올려서 돈 벌어먹기 위해서 자극적인 말을 쏟아낸다며 직격탄을 날렸다. 자, 김 의원은 자신의 사례를 들어서 극우 유튜버의 왜곡 사례를 설명하기도 했다. 그는 내가 유신 때 없어진 국민 발언권을 다시 회복하자고 한 적이 있는데, 어, 내가 좌파와 손잡고, 이 개헌이죠, 개헌. 예, 개헌, 개헌 자기 김무성 지가 이야기했는데, 어, 그걸 두고 이제, 어, 좌파, 즉 문재인과 손잡고 고려 연방제로 끌고 가려고 한다고 자기를 공격을 했다. 이렇게 지금, 어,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어, 그럼 니 안 갈 거가 그럼 그렇게? 예? 안 갈 거야. 나눠 먹기식 해가지고 낮은 단계 그 연방제 문재인이가 가지, 가고자 하는데 거기에 어, 결사투쟁 어, 하겠다고 차라리 그럼 선언을 하든지. 예? 그것도 안 하잖아. 네가 언제 또 마음이 헷가닥 바뀌어가지고 어, 문재인하고 손잡고 갈지 누가, 누가 니를 믿을 건데. 어? 네가 지금까지 어, 믿게끔 한 짓거리가 다 하나도 없잖아. 있으면은 또 모르지. 예? 어디 지금 뭐 주디가 아직 살아가지고 살아가지고 아. 자, 그러고 이제 이게 박근혜 대통령 이름을 들맸어요. 김 의원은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에 찬성한 자신과 전 대통령이라고 했어요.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문재인이가 아니고 아직까지 박근혜 대통령이라고 사실상 봐야 됩니다. 아, 자, 이 탄핵에 찬성한 자신과 유승민 의원이 어, 아, 사랑합니다님, 네, 반갑습니다. 네, 사랑합니다님 반갑습니다. 자, 유승민 의원이 극우 유튜버의 주요 타깃이라고 설명했다. 아, 그러면서 유승민이 뭘 잘못했나? 대통령 권력이 잘못됐으면 저항해야지. 저항해야지. 이거 보세요. 제가 이미 그 팩트 그때 이야기했잖아요. 어, 이 탄핵은 한마디로 국회 그 의회 권력을 무소불위의 그 권력을 휘두르게끔 한마디로 대통령의 권력은 허수아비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법안을 어, 추진을 하려고 스텝을 한두 번 탁탁 밟았어요. 사실상 그걸, 그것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하고 이 대립관계가 이어졌죠. 그래가 결국은 어, 이 김무성이가 꼬리를 어, 내리는 뭐 어, 그런 행국이 펼쳐졌었잖아요. 예? 예. 이제 그거 이야기입니다. 지는 이제. 예? 예. 어, 자, 어, 탄핵 반대를 내가 뿌려쳤다고 하는데 전부 거짓말이라고 했다. 지가 찬성한 이 인간 아닙니까, 이거? 예? 그 대한민국 사람이 싹 다 알고 있는데, 예, 박근혜 대통령 탄핵 찬성표 던진 김무성, 유승민, 어, 그의 떨거지들 총 도합 육십이 명. 예? 어, 대한민국 사람은 다 알고 있어요.